스테이지 6에서 너무 박살이 나가지고 잘라서 내야겠어. 자, 7탄. 배경이 좀 이뻐졌죠? 어라, 길을 잘못 들었나? 뭐지 이 으슥한 안개는. 김저격폰도 먹통이고 기분이 안 좋은걸. 일단 계속 나아가는 수밖에. 어? 이게 뭐야? 윽, 젠장. 움직이지 않아. 힘이 100% 상태였다면 이것쯤은. 하하하, 걸렸구나. 뭐냐 내 놈은. 내 이름은 라킴. 내 영역에 들어오는 탐욕스러운 놈들을 처단하는 자이다. 난 그냥 길을 잘못 들었을 뿐이야. 여기 근데 BGM 개쩔지 않아요? 개맘에 들어. 우마, 환장하겠네. 안 맞습니다. 폰도 안 켜지고 얘도 안 맞아요. <clears throat> 예, 젠장! SM 플레이를 좋아하는 이 빌어먹을 파랭이 새끼. 채찍 쓰니까 좋냐? 좋아! 공격이 안 먹힙니다. 그렇습니다. 이 새끼는 귀신이었던 겁니다. 귀신이라 공격이 안 먹히던 거였어. 안녕 귀신? 네, 이래서 팩트 폭력이 위험합니다. 귀신한테 귀신이라고 해봐. 바로 죽이려고 드는 거 봐. 실제로 이런 새끼랑 싸우면 어떻게 될까? 아, 젠장. <clears throat> 질긴 놈, 바른 말을 안 하는군. 그나저나 이상하게 저 녀석이 낯이 익어. 잠깐, 그러고 보니 이봐 너. 너 그 장갑과 꼬리 어디서 주웠나? 무슨 상관이냐? 말하라면 말해. 그거 원래 네 거 아니지? 사실 한강에서 낚시하다가 낚은 거다. 역시 그런가. 크, 우리의 악연이 새롭게 재탄생하여 새로운 운명을 만들어냈구나. 미친 소리 하고 있네. 무슨 개소리야. 하나만 더 묻지. 너 혹시 북선이를 없애기 위해 모험 중인가? 헐, 어떻게 알았어? 역시 그렇군. 넌, 아니, 우리의 후계자야. 미친. 이건 또 무슨 급전개지? 이렇게 하자. 내가 너에게 북선이와 싸울 수 있는 힘을 주마. 이거 또 낚입니다. 미친놈. 도대체 무슨 한이 있는 거야? 그 전에 먼저 들어다오. 나와 내 친구의 슬픈 이야기를. 이게 그지 같아. 듣고 싶지 않은데. 별로 듣고 싶진 않지만 뭐 스토리상 들어주겠어. 벌써 60년 전 일이군. 비가 매섭게도 내리던 날이었지. 당시 나와 내 동료 아제브는 의견 차이로 적이 된 상태였고 결국 서로가 전쟁의 중심이 되어 피를 뿌리며 싸워왔지. 그리고 전쟁의 결과는 나의 완승이었다. <clears throat> 친구를 때려 패다니 나쁜 새끼.
그니까 왜 한강으로 가, 이 멍청아. 한강에 비가 내립니다. 마지막 싸움만큼은 그와 나 둘이서 해결하고 싶었거든. 아제브, 그만 항복하시지. 이 녀석은 톤을 어떻게 잡을까? 헛소리 말아라, 킴. 너도 알고 있을 텐데 이 싸움은 우리 둘 중 하나가 죽어야 끝난다는 걸. 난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어. 도대체 왜 날 배신했지? 배신이란 말을 함부로 쓰지 마라. 난 내 신념에 따라 갈 길을 걸었을 뿐. 도대체 이유가 뭐냐? 왜 북선이를 왕좌에 앉히지 말라는 거지? 아이고, 저게 지금 무슨 개소리야! 어리석은 자들, 너희들은 모른다. 북선이의 내부에 잠재된 어둠의 영혼을. 씨발, 왜 그래? 하긴 곧 알게 되겠지. 그리고 땅을 치며 후회하겠지. 너희의 어리석은 선택을. 뭔가 톤이 좀 이상해진 것 같은데. 역시 말은 통하지 않는 건가? 항상 그래왔잖아. 내 오랜 친구여. 이 희극을 이제 그만 끝내자. 좋다. 각오해라, 아제브! 얘는 아주 그지 같아요. 얘부터 진짜 개어려워집니다. 일단 조작법은 따로 알려드리죠. 기를 무조건 모아서 화살만 죽어라 갈게요. 일단 처음에 다 피해주고 피해! <clears throat> 기본공격을 웬만하면 다 피해줘야 돼요. 신의 손톱. 이거는 첫 탄은 못 피합니다. 무조건 천식 가이고, 일단 얘가 피가 5000 이하로 내려가면 그때부터 조심해야 돼요. 오야 씨. 야, 피가 <laughs> 1400이 확, 아니 1400이 아니구나. 확 날아갔어. 생명을 분쇄하는 여기 있으면 약간 피해져요. 아니네. 저게 문제야, 저게. 저 새끼가 저걸 랜덤으로 쓰는데 피를 너무 많이 빠니까 도저히 개길 수가 없어. 피했다가, 그리고 일반 공격도 다 피해야 돼가지고 얘는 사실 공략이랄 게 없어요. 일반 공격 피하면서 저거 신의 손톱 5번 쓰기 전까지 피해야 돼요. 저 세 번째 신의 손톱은 저 맨 위 왼쪽 위에 있으면 피해져요. 제가 저걸 랜덤으로 써. 저게 문제야, 저게. 피를 랜덤으로 빨아가지고 때리기가 너무 어려워. <clears throat> 앞으로 기회는 3번 남았습니다. 이건 여기 있으면 또 피해져요. 또 썼어. 아, 미치겠네.
한 번만 더 쓰면 절대로 못 깨요. 괜찮아, 괜찮아. 저 녀석이 또 신의 손톱을 쓰면 잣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니, 신의 손톱을 쓰는 게 아니라 회복기를 쓰면 잣돼요. 안 썼다. 일로와 이 새끼야! 너 뒤졌어. 원키로 깨버리겠어. 궁중왕보다 훨씬 어려운 새끼. 큰일 났다. 제발! 제발! 나이스! 아, 큰일 날 뻔했다.
결국 당신이 이겼고 북선이는 왕이 된 거군.
이걸 락킴 할 때 생명의 꽃을 5번 이상 쓰면 못 깬다고 보시면 돼요. <clears throat> 왕이 된 북선이는 아제브 말대로 온갖 미친 짓을 감행했고 나는 뒤늦게 반란군을 모집해서 북선이를 쳤지만 그에게 결국 패배하고 말았지.
괜히 친구도 죽이고 유머월드 개판 만들어놓고 당신도 죽은 거네.
비수를 찌르는 건 개새끼야.
그래서 당신 아니 뭔데?
나는 아직 역행의 힘을 제대로 깨우치지 못했어. 만약 그 힘이 있었다면 북선이를 내 손으로 박살낼 수 있었을 터. 그러니 우리의 후계자인 너가 그 힘을 얻어다오.
아니 왜, 도대체 왜 내가 당신들 후계자야?
너의 그 꼬리와 장갑, 나의 채찍과 아제브의 장갑이 오염된 형태다. 주인을 잃은 장갑은 검게 물들고 동료의 피를 묻힌 채찍은 붉게 변한 거지.
응, 그러고 보니 내가 정화 상태에선 이 무기들 색이 변하던데.
그게 뭔진 몰라도 수긍한 모양이군. 그럼 힘을 얻기 위한 시험을 받겠는가? 아, 발음이 안 돼.
내 목표가 북선이의 처단이니 그 목표에 가까워진다면 기꺼이 힘을 받겠소.
좋다. 그럼 밖으로 내보내줄 테니 제누아역으로 가거라. 그 구역에서 스푼이라는 거지를 찾아. 그자는 네가 무슨 시험을 겪어야 할지 알려줄 것이다.
졌어. 그럼 제노아역으로 가야겠군.
부탁한다. 부디 북선이를 처단해다오. <clears throat> 아, 난 봉술이랑 얘가 제일 싫어.
좋아, 그럼 제노아역으로 가볼까?
아이고, 모기. 아, 모기.
야, 오늘은 얼마 벌었냐?
2만원. 저 수입이 안 좋은걸.
큰일이네. 이래서 내 집장만은 안지 않냐?
내 집 마련이 문제가 아니야, 파악지. 당장 오늘만 해도 점심 못 먹었다고.
아, 배고파. 실례가 어떠군? 누구세요? 혹시 스폰이라는 거지가 맞소?
얘 갑자기 목소리가 왜 이렇게 바뀌었어? 이게 뭐야? 예, 제가 스푼인데요.
라킴의 소개로 왔습니다. 아, 그 귀신놈이 이를 또 벌려놨어.
그렇다면 당신도 역행의 힘을 얻으려 하는 건가요?
그렇소. 비리비리하게 생겼는데 그 힘을 얻을 수 있을까?
아, 박쥐에게 무시당하다니 굴욕이다.
아니 잠깐, 이건 얘 톤이 아니잖아. 역행의 힘을 얻으려면 시험을 견뎌야 해요.
어떤 시험이길래?
어둠 속에서 상대방을 이겨야 하죠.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데 다른 시험 없어?
없어요. 그럼 시험을 시작합니다. 합체! 저렇게 간지나는데 저걸로 돈 벌면 되지. <clears throat> 이제부터 제가 어둠 속에 숨을 겁니다. 당신은 보이지 않는 절 감으로 쏘아 맞춰야 해요.
좀 많이 어려울 듯하군요.
그럼 각오하시길. 실제로 어렵습니다. 공격 항상 대기해주고, 일단 한 대 때릴 때까지는 무조건 운빨이에요. <clears throat> 맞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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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칼도 패턴이 있는데 왼쪽 아래에 있는 게 제일 안 맞아요. 그리고 한 번 더 위로. 오케이. 저 녀석이 움직이는 속도가 일정해가지고 그 속도를 잘 보면서 때리면 되는데 말이 쉽지 그게. 아, 이런 맞았네. 오케이. 그러면 지금쯤은 여기? 아니네. 올라가. 아니네. 지금 올라가자. 오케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지금 올라가야 돼. 네 번 때 한 번 올라가지고 다시 내려오고. 이것만 반복해주면 됩니다. 없어, 얘가. 저기 있다. 딱 걸렸어. 이게 진짜 운빨이어가지고 아주 그지 같아요. 그나마 패턴을 알면 피할 수 있다는 게 다행이지. 뭐라. <clears throat> 어렵다기보다는 귀찮죠, 뭐. 그리고 다시 위로. 그리고 아래로. 이것만 반복해주면 뭐 어려울 건 없지만. 그쵸? 쉬운데 제 운빨이라 문제지.
불가능할 줄 알았는데 되긴 되는군요.
이거 이제 2단계 남았어요. 그건 당신이 역행의 힘을 받을 자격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습니다. 역행의 힘을 받을 자격은 운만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쉽죠? 약속대로 역행의 힘을 드리지요. 정의로운 일에 써주시길. 저는 물 좀. 목 아파.
힘이 돌아왔어. 아니, 더 강해졌다.
강해졌다! 당신은 이제 미래의 힘을 역행시킬 사용할 수 있어요.
그 말은 미래에 쓸 힘을 미리 쓴다는 뜻?
네.
그럼 그 힘을 쓰면 미래엔 허접이 된단 말이잖소.
하지만 북선이는 미래에 존재하지 않겠죠. 역행의 힘은 희생의 마음이 없으면 쓸 수 없어요.
알겠어.
이제 전투를 하다 보면 번개 이런 마크가 머리 위에 떠오를 겁니다. 그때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면 역행의 힘을 쓸 수 있게 돼요. 미래를 걱정하지 말고 아낌없이 힘을 써서 북선이를 처단해 주십시오.
알겠소. 걱정 마시오.
그럼 북성으로 워프시켜드리지요.
헐, 그런 것도 가능함?
물론입니다. 그럼 문이 있기를. 이것이 마지막 싸움이 될 거다, 북선이.
써니.
그니까 왜 남선이는 없냐고. 자, 이 녀석은 이제 기본 공격이 사라졌고요. 평타가 필살기입니다. 그리트 기노는 직접 보여드려야지. 닭이 있습니다. 토성의 바다. <clears throat> 그 거지 새끼는 왜 그렇게 돈을 못 벌어 안달이었을까? 이렇게 쩔게 할 수 있는데.
여기가 북성인가? 꺼꺼대 꺼꺼대 꺼꺼꺼꺼. 너야말로 누구냐? 꺼꺼꺼꺼 꺼꺼대 꺼꺼꺼꺼 꺼꺼대.
헐, 죄송.
꺼꺼꺼대 꺼꺼꺼꺼꺼 꺼꺼꺼꺼꺼꺼대 꺼꺼꺼꺼꺼대 꺼꺼대 꺼꺼꺼. 응, 그래. 꺼꺼꺼꺼대 꺼꺼대 꺼꺼꺼꺼. 뭘 그리 놀래? 내가 다 무안했지네. 꺼꺼꺼꺼꺼꺼꺼꺼 통닭 꺼꺼꺼꺼꺼 치킨.
에, the world! 그리고 시간은 다시 움직인다. 눈피암.
꺼꺼꺼꺼대 꺼꺼꺼꺼 치킨? 뭐야 뭐? 꺼꺼꺼대 꺼꺼꺼꺼꺼대 꺼꺼? 응. 꺼꺼꺼꺼대 꺼꺼 그놈 꺼꺼꺼꺼. 또 뭔가 남은 거냐? 피곤한 친구네. 꺼꺼꺼대 꺼꺼꺼 꺼꺼꺼 꺼꺼꺼꺼대 꺼꺼대 쭈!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오, 신기하다.
코끼리가 나왔습니다. 헐.
장난 잘생겼다.
진짜 개잘생겼다.
<clears throat> 그런 삽질 매니아랑 비교하고 있네. 꺼꺼꺼대 꺼꺼꺼꺼꺼 꺼꺼대.
꼬꼬닥 치킨 꼬꼬꼬꼬 통닭? 어디 한번 해보시지.
얘는 그렇게 안 어려워요. 얘 다음이 문제야. 왜 기가 안 맞아? 열심히 후려 패다가 이겁니다. 한번 누르고 기를 모아줘야 돼요. 반드시 한번 누르고 기를 모아야 돼요. 근데 마우스가 이게 맛이 가가지고 한 번 더 누르면 발사! 발사! 정말 쉽죠? 안 쉬워, 병신아! 아! 저 김정혁포는 체력이 그 뭐냐 2000 이상으로 내려갔을 때, 2000 이하로 내려갔을 때 써야 돼요. 달걀은 방법이 없어. 닥치고 피하고 조만 좀 잘 피해주면 돼요. 저거 저거 저거. 넣었다! 데미지가 2만 정도 되니까 열심히 모아서 때려 패면 됩니다. 받아라 클리트 이놈! 니가 더 세겠냐 내가 더 세겠냐?
뭐야, 겨우 이거냐? 이럴수가. 무적의 조를 이토록 쉽게. 역시 대단하군. 복선이님이 두려워할 만해.
아, 클릭이 안 돼. 점점점점점. 나도 그 생각이야. 나도 동감이야, 동감.
패배를 인정하고 이제부터라도 정신 챙기는 게 어때? 크, 멋대로 짓거리는군. 하지만 겨우 이 정도로 무너질 내가 아니지.
아, 마우스 왜 이래. 마우스가 약간 좀 그냥 맛이 간 게 아니고 진짜로 많이 간 것 같아.
여마가 여마가 어서 나와. 뭐야, 갑자기 잘 자고 있었는데. 지금 잘 때가 아니야. 그걸 하자.
그걸 하잡니다. 그걸 하재요. 그걸 하자고? 그걸 하재요. 그걸 아니. 그걸 아니.
합체지 뭐긴 뭐야.
합체! <laughs> 합체하자! 나와 합체하자! 굉장합니다. 남자답다! 본 받으세요, 본.
뺀 합체.
아, 진짜 목소리 톤을 못 잡겠어, 얘는.
시간 없어. 역행의 운명이 나타났다고. 합!
안녕, 친구? 찔러가 왔어. 오, 걷는 거 봐.
저 녀석이 역행의 운명?
이렇게 해야겠다.
넌 또 뭐냐? 말투 봐라, 교양 없는 놈.
죄송.
나는 슈퍼메카닉 그냥의 주인 유머걸이라고 한다. 그래서 2대1로 덤비시겠다? 아니, 그럴 생각은 없지만 같이 덤빌 거야. 응, 오늘은 하루 왼종일 헛소리만 듣는 것 같아. 헛소리라니, 직접 보여주마.
합체! 진짜 합체합니다. 다른 생각 안 하셨죠? 이 합체입니다.
헐, 아까보다 더 취해졌어. 유머건의 큰양과 왕통닭의 조가 하나 되어 존재의 근원을 자르는 검이 되리라. 선남선녀 합체 근원의 검 그냥조.
선남선녀 같은 소리하고 있네. 이제 별 지랄을 다 하는군. 진짜 지랄을 다해.
그냥조의 검 조선도는 만물의 근원을 찢어내는 검이지.
그게 뭔 뜻이냐?
다시 말해, 네 녀석이 지금 역행의 힘을 가지고 있다 하나 이 검에 닿는 순간 네 본래 허접한 모습으로 돌아간다는 뜻이다.
헛소리하고 있네. 내 정신력이라면 금방 역행의 힘을 돌릴 수 있을걸?
와, 나르시즘의 절정을 달리는 새끼. 그러나 나는 약점을 제대로 때리지 않으면 데미지를 안 받는다. 그럼 그냥의 조의 검을 파도내 보아라.
미친 새끼. 네, 말 그대로 이 녀석은 약점을 안 받습니다. 아주 그지 같아요. 그리트 기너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스테이지는 진짜 운빨이야. <clears throat> 일단 업그레이드 달걀 투척 피하는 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하죠. 들어가자마자 김저격폰 켜주세요. 여기까지. 저거 못 피해요. 아, 그리트 기너 나왔는데 저거 아예 못 피하는 거라 필중기야, 필중기. 아, 나 빠세. 여긴 김저격폰이 그 어떤 스테이지보다도 중요합니다. 이거는 위에 최대한 이거를 많이 해가지고 그리트 기너가 나오길 빌 수밖에 없어요. 진짜 운빨이야 이거는. 제가 자꾸 검 쓰고 그리트 기너 안 나오고 하면 못 깨요 절대로. 그리고 이제 얘가 검을 쓰지 않기를 바라는 거지. 여기 있고 세 번까지는 여기 있다가, 아니 두 번까지 여기 있다가 늦었다! 젠장! 설명하려다가 일단 다음에 한번 더 나오면 설명해 드릴게요. 어떻게 하냐면 일단 너 빨리 쏴봐. 두 번까지 여기 있다가 잠깐 내려갔다가 다시 일로 이렇게 피하면 돼요. 그냥 검 쓰지 마라! 오케이. 아, 착한 친구야. 미사일은 너무 쉽고 대기하고 있다가 지금! 아, 잠깐만! 낚였어 이 개새끼! 하지만 제대로 먹혔다. 아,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편하죠? 여기 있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뭔가 아까 말이랑 조금 다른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여기 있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 야, 잠깐만! 못 깰 필입니다.
빨리 힐해줘, 힐. 여기 있다가, 여기 있다가, 여기 있다가, 여기 있다가, 저기 있다가. 김재격이 치료를 해줍니다. 얼마나 좋아. 좋아, 특별히 내가 기다려주지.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아우! 계란 쓸 걸 기다리다가 쟨 또 잡담을 하고 앉아있어. 뭐하라! 뭐하라! 나이스. 잘했어, 김재격. 그냥 조금 이따 써야 돼요. 올라간다. 지금이다! 빠세! 오, 깨겠는데, 이거? 오, 생각보다 꽤 깨겠는데? 죽어라, 이 새끼야!
아, 깼다! <laughs>
아우?
우리가 뭐라고 있었던 거지? 이제야 정신이 드나 보군. 너희는 북선이에게 이 세뇌당해 있었어. 헐, 이럴 수가! 더러워!
니 생긴 게 더 웃겨, 임마. 가만히 있어.
자, 이제 말해줘. 북선이는 어딨지? 북선이는 없어.
이 새끼들 진짜 생긴 거 웃기다.
북선이는 애니를 만들고 있거든. 헐, 기대된다.
애니라니! 씨발, 너무 당황해가지고 목소리도 이상해졌어.
신과 인간에 대한 철학적인 고민이 판타지에 절묘하게 녹아든다던데?
네, 이거 제작하신 분이 그 날개 그거 만드신 분이죠? 라고 합니다. 엔딩이 족같아요. 진짜로 엔딩이 족같아. 이게 끝이에요. 다 재밌게 했는데 엔딩이 이 모양이야. 이 북선이를 보러 가자. <clears throat> 얼마나 개같아. 기껏 열심히 했더니
에? 얘는 애니 만들어! 북선 애니 만들어요!
하고 주인공이 하다가 끝납니다.
그거 나 기대할래.
이 얼마나 개같은 일이야. 정말로 답이 없어요. 말 그대로 쿠소개죠, 쿠소개. <clears throat> 정말 재밌게 했더니 막판에 엔딩이 이 모양이야. 하지만 일러스트는 참 잘 나왔어요. 끝입니다. 정말로 이게 끝이에요. 보시느냐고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결국 궁둥안이 제일 어려웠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이걸로 공략은 끝. 제가 말한 팁대로 하면 이렇게 깰 수 있다는 걸 아시겠죠? 보시느라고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목 아파!